오늘은 하늘의 전설이 다시 태어난 이야기입니다. 바로 2026년형 F/A-18 슈퍼호넷입니다. 이 전투기는 수십 년간 미 해군의 주력으로 활약해왔지만 이번 세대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했습니다. 외형, 내부 시스템, 그리고 비행 성능 모두 현대 항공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며 미래형 전투기의 기준을 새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전통적인 슈퍼호넷의 디자인 DNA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기체 표면은 스텔스 특수 코팅으로 마감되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이 줄었고 새로운 복합 소재가 적용되어 무게는 가벼워지고 내구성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날개는 미세한 각도 변화만으로 공기 흐름을 제어할 수 있는 능동형 구조를 채택했으며 고속에서의 안정성과 저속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엔진 흡입구와 배기 노즐은 새롭게 설계되어 공기 흐름 저항을 줄이고 연료 효율을 높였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었습니다. 2026 슈퍼호넷에는 18인치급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조종사는 모든 비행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조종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명령을 예측하고 자동으로 최적의 비행 자세를 유지합니다. 헬멧에는 실시간 증강현실 AR, HUD가 적용되어 적기의 위치, 연료 상태, 미사일 경로 등을 바로 눈앞에 표시해줍니다. 이는 기존의 계기판 중심 비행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빠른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종석 주변은 인체공학적으로 재설계되어 조종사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장시간 작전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진동과 소음을 흡수하는 다층 구조의 방진 프레임이 적용되어 고속 기동 시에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냉난방 조절 시스템과 압력 제어 장치가 업그레이드되어 극한의 온도나 고도에서도 쾌적한 조종 환경이 유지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번 2026년형 슈퍼호넷은 GF414G-402 엔진의 개량형을 탑재했습니다. 이 엔진은 기존보다 15% 더 높은 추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료 효율을 개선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9에 이르며 상승률과 회전 반응 속도는 이전 모델보다 약 20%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신형 fly-by-wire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가 제어 스틱을 움직이는 즉시 기체가 반응합니다. 이로 인해 공중 기동이 더욱 매끄럽고 정확해졌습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슈퍼호넷은 AIM-9X, AIM-120, AIM-88, JDAM 등 다양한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으며 내부 무장창이 도입되어 스텔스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신형 SA 레이더는 기존보다 탐지거리가 40% 늘었고 동시에 20개 이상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는 AI 기반으로 자동 교란 신호를 발사하며 전자전기 A-18G 그라울러와의 연동 효율도 강화되었습니다. 2026 슈퍼호넷은 항모 운용 효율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착함 시 자동 제어 시스템이 항공모함 갑판의 움직임을 실시간 계산하여 조종사가 수동으로 미세 조정할 필요 없이 정확하게 착륙할 수 있습니다. 함재기로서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착륙장치와 랜딩 후크도 강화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큰 발전이 있습니다. 주요 부품에는 스마트 센서가 내장되어 비행 중 데이터를 수집하고 고장 가능성을 미리 예측해 정비 인력에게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작전 중단 시간을 최소화하고 유지비를 절감했습니다. 가격은 기본형 기준으로 약 8,500만 달러, 전자전 장비나 추가 임무 장비가 포함된 풀옵션 사양은 약 1억 달러에 달합니다. 물론 이는 단순한 비행기가 아닌 전자전, 정찰, 전투, 지원까지 가능한 멀티롤 플랫폼임을 고려하면 상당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이 전투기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균형입니다. 순수한 속도와 힘만이 아니라 실제 임무 수행에서의 효율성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슈퍼호넷은